반갑습니다. 플래티넘 에이전트 이정수입니다. 오늘은 음, 진짜 정말 먹어보면 다 알 수 있는, 그리고 그 효능에 대해서 놀래서 또 놀라거나 아니면 또 반해버리는 리커버리잖아요. 근데 그 숨을 쉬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꼭 먹어야 하는 건강기능식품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리커버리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리커버리, 리커버리는 기적 같은 그 리커버리의 효능 같은 것을 이렇게, 이렇게 간증같이 이야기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 중에 제가 세 분 정도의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위암 삼 기의 진단을 받으시고 위를 절반을 절개하신 친정 어머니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그런데 전이, 전이가 됐어요. 다른 부위에. 그러니까 어머니의 항암 치료가 너무너무 이제 견디기 힘드시니까 치료를 중단하시고 어, 그 시크릿의 리커버리를 소개받고 리커버리를 하루에 여섯 정씩 드셨대요. 그리고 매일 반신욕을 하셨는데 육 개월 뒤에 전이된 암이 조금 더, 어, 작아지더니 한 일 년 후 전이된 암 덩어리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또 이분은 우리 뭐 동영상에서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당뇨병 합병증으로 뭐 망막이 충혈이 된다든지 피부염으로 무척 고생을 하셨던 분이시죠. 그래서 리커버리를 세 정씩 세 번씩 하루에 세 번씩 복용을 하고 당뇨가 도, 좋아지셔서, 어, 시크릿 사업도 하게 되시고 건강을 찾으셨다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이분, 어, 저 동영상을 좀 봤는데요. 이분도, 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는 모르시지만 상당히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공황장애나 부정맥 심방세동으로 진단을 받았어요. 심방세동 진단을 받아서 의사한테 들은 이야기는 고혈압처럼, 고혈압 환자처럼 평생 약을 복용해야 한다라고 하셨대요. 그런데 이분이 리커버리를 드시고 일 년 팔 개월 만에 평생 복용해야 한다는 치료약을 중단하셨다. 그래서 많이 건강을 회복하셨다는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어, 이렇게 그, 어, 왜 우리가 이렇게 많은 질병들에 시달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 리커버리를 통해서 기적 같은 효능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가 그냥 그 중에 동영상에 많이 올라온, 올라온 몇 분의 이야기, 세 분의 이야기를 간략하게 말씀드렸어요. 이 지금 사과 보이, 보이시죠? 이 사과가 우리가 그 산소 이제 어, 껍질을 까거나 아니면 이렇게 절단을 했을 때 산소와 접해지면 금방 이렇게 갈변이 돼요. 이 갈변이 되는 상황이 바로 뭐라고 해요? 산화됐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 상태가 이렇게 되어가고 있어요.
우리는 산소가 없으면 사실 살 수가 없어요. 산소는 우리 몸에서 음식물하고 결합을 하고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죠. 에너지로. 근데 이런 과정에서 활성산소라는 유해산, 유해성 산소를 만들게 돼요. 이 활성산소가 각종 질병과 노화의 주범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 활성산소는 정상, 우리 정상세포의 디엔에이랑 단백질, 지방 이런 것들과 결합해서 그 기능을 빼앗아가고 떨어뜨린다고 하네요. 이 원자폭탄 같은 무서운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막을 공격도 하고요. 또 세포 재생도 막아줘요. 그리고 결국 신호 전달 체계를 망가뜨리기 때문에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위에서 이런 사례를 발표하신 모든 분들이 당뇨병, 뭐 암, 동맥경화, 또 부정맥, 심방세동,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그런 무서운 질병들에 시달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노화를 촉진시키죠. 그래서 아주 무서운 놈이 바로 활성산소랍니다. 이런 각종 질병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없애는 것은 그걸 뭐라고 해요? 항산화라고 합니다. 우리는 항산화 효소를 많게 하기 위해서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함유되어 있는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해야 되겠죠. 그 중에서도 가장 항산화의 효능이 좋은 게 무엇일까요? 예. 어, 잠시만요. 수소입니다. 수소는 어, 여기 글과 함처럼 다른 항산화 물질은 들어갈 수 없는 뇌 속까지 도달하게 되는데요. 그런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수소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아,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마흔팔 세의 여성에게 리커버리 네 알을 드시게 하고 사 분 뒤에 어, 변화된 혈, 그 백혈, 적혈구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적혈구가 급속히 활성화되는 혈, 이 사진들을 보시고 보시는 것 같이 어, 리커버리를 드셨을 때는 이렇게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죠. 그리고 어, 또 실험을 하고 있죠. 일반 물, 물병에 또 하나는 리커버리를 넣은 물병. 이거에 무엇을 넣었어요? 못을 넣고 사 개월 동안 지나, 지냈더니 한쪽에 그냥 물속에 들어있던 못은 녹이 슬어버렸어요. 완전히 산화가 된 거죠. 우리 몸 상태도 이렇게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점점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그런데 한쪽의 병에는 리커버리를 넣은 거잖아요. 근데 사 개월이 지났어도 전혀 산화되지 않고 처음에 들어갔던 못의 형태가 그대로 있는 거죠. 이러, 이것이 놀랍고도 신기한 효능을 보이는 주인공, 그게 바로 시크릿 리커버리 하이드로 에프엑스 마그네슘입니다.
위에서 본 그 세 못이 우리의 장기이거나 두뇌를 아니면 또는 모든 신체라고 생각할 때 어느 병 속에 들어가고 싶으신가요? 맹물이요? 리커버리 담은 물이요? 예, 바로 이렇게 놀라운 효능이 있는 리커버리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게요. 여기 리커버리에 보시면 미국 특허를 받은 F, 하이드로 에프엑스가 들어있어서 리커버리의 분자 수소를 생성하는 것으로 통과되었다라고 미국에 있는 리커버리 제품 뒷면에 이렇게 명확하게 표기되어 있다고 해요. 이 리커버리를 입안에 넣자마자 침과 반응을 하여서 일 초 만에, 어, 몇 초 만에, 어, 수소가스가 발생시키고 가스를 발생시키고 그것이 몇 분 안에 몸 전체에 퍼져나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즉각적인 항산화제는 시크릿밖에 없습니다. 독보적인 제품이죠. 거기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량의 미네랄 중에 부족하게, 부족해지기 쉬운 마그네슘, 그것이 아, 일정의 삼십칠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고요. 그 마그네슘의 효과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아, 아, 꼭 필요한 미네랄이, 아, 미네랄 중에 마그네슘이 들어있고, 그 마그네슘이 역할이 신경과 근육 유지, 에너지 이용, 또 꼭 필요한 제품인 거죠. 또한, 어, 미국의 명예의 전당에 오른 유명한 선수들도 이 제품을, 어, 드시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유명한 영국의 안티도핑 연구소인 엘지씨로부터 informed 스포츠 인증 마크를 받았죠. 저희 제품이요. 이 스포츠 인증 마크를 받는 데에는 원재료는 물론 제조 시설까지도 아주 안전하다는 검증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강력한, 어, 항산화제 리커버리 하이드로 에프엑스 마그네슘은 전 세계 누구나 남녀노소 또 임산부 수유부도, 수유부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것이고요. 네 시간마다 아, 수소를 체내에 공급하여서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게 되고, 또 하루에 세 정으로 건강이 심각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이 복용을 해도 가능한 거죠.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에 아홉 정을 드신 분도 계시고 여섯 정을 드신 분도 계시고 어느 분은 뭐 한 번에도 여섯 정을 드셨다는 말씀도 하시는데 그래도 유해하지 않은 것이 바로 리커버리입니다. 어, 그리고 원래 리커버리는요, 이렇게 조금씩 자주 나누어서 드시는 거를 권유하고요. 그리고 최고의 제품이어야 하고 누구나 가장 사랑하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연구를 거듭하고 거듭하는 우리 닥터 코엔 박사님의, 어, 리커버리 하이드로 에프엑스 시크릿 라이프 바이, 어, 시크릿 제품들은 정말, 어, 시크릿의 가치를 정말 알아볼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리커버리 하이드로 에프엑스를 드시고 우리 몸속에 늘 활성산소가 많이 생겨서 몸의 질병이나 암을 유발시킬 수 있도록 하지 않게 어, 하시고요. 그리고 항상 건강한 상태가 어, 약 알칼리 칠 점 이라고 하잖아요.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라이프 바이 시크릿 건강한 제품들을 많이 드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간단하게 아, 리커버리 하이드로 에프엑스 마그네슘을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